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지원역어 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지리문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번 시간은 이 샘천이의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천왈 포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원역어 작품에는 이렇게 한자로만 표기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후대 학자들의 노력에 의해서 이렇게 몽골 문자와 알파벳의 음가의 표기가 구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 보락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가를 보면은 또 한자의 음가를 또 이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음가랑 또 대륙의 음가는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 보와 라와 이렇게 지의 음가가 표기해서 보락으로 이렇게 이 몽골 문자로 구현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보와 라와 지의 음가가 표기해서 보락으로 이렇게 샘천자가 표기가 된 것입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화이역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역어의 몽골 문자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샘천으로 되어 있고 불알흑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선시대 문가로 샘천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독특한 필체가 되겠습니다. 이 부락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부와 라와 지의 음가가 표기해서 부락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몽골 문자에서는 이제 오와 우의 음가가 구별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만주 문자에서는 우 발음이면 점을 찍어줘서 구별이 되는데, 아무튼 이제 그런 표기가 없다 보니까 좀 구별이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자, 다른 필자로 보면은 부와 라와 지의 음가에서 부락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자로 보면은 부와 라와 지의 음가가 표기해서 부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부와 라와 지의 음가가 표기해서 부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부와 라와 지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부락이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수박왈 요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박을 이제 조선시대 음가로 슈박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호수라든지 연못의 그런 이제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학자들이 이제 밝힌 음가를 보면은 이렇게 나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나와 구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나굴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나와 구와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나굴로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화이역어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역어에서는 이제 이 호자의 글자가 이제 이 음가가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이 가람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호, 호로 되어 있고 이렇게 나볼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조선시대 음가로 가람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가 화이역어는 상당히 좀 몽골 문자가 독특합니다. 그래서 이 원형의 이제 글자에서 보면은 이제 이 부분이 없습니다. 이 부분이 없고 이렇게만 글자가 써져 있으면은 이 아굴로 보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제 음가가 납이기 때문에 이 음가가 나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다가 점을 찍어 줘야 그래도 좀 음가에 가깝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나가 표기가 되고, 자, 이렇게 쿠가 되겠습니다. 점이 없기 때문에 이제 쿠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음가가 돼서 이렇게 나쿨로 되어 있는데, 또 이 음가가 이제 K의 음가나 G의 음가나 또 비슷하고, 또 이 몽골 문자에서 보면 그게 구별이 안 되기 때문에 나굴의 음가로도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작품에서는 이렇게 점이, 여기 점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화이역어의 그 필체는 상당히 독특한 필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오체 청문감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연못지의 글자가 이 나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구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나굴로 이렇게 오체 청문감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렇게 나와 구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나굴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체로 보면은 나와 구와 아래 음가로 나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나와 구와 아래 음가가 표기해서 나굴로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나와 구와 아래 음가로 나굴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